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젊은 청년층이 떠나는 농촌의 현실, 백약이 무효라는 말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말인가 싶기도 합니다. 정부가 지난 7년 동안 청년농 육성을 위해 3천억을 투입했지만 정작 청년농의 숫자는 12만 명 이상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년 영농 정착 지원 사업은 40세 미만으로 독립 경영에 나선 1년에서 3년차 농업인에게 매달 100만 원가량을 지원하는 건데요. 지난 2018년 128억이던 예산이 해마다 늘어 올해는 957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하지만 청년농의 숫자는 38만에서 26만 명으로 30% 넘게 줄었습니다. 전체 연령대 농업인구 감소율보다 3배나 높은 수치인데요. 30대 이하 귀농귀촌 인구도 지지난해를 기점으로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농촌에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청년농에 대한 지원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일 뿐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순천시의회 지방소멸 위기대응 특별위원회 활동 내용 들어봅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순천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는 세계유산 축전 현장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곡성군수 재선거에 출마한 박웅두 조국혁신당 후보가 조상래 민주당 후보의 재산 축소 신고 의혹을 제기하면서 선거 공보자료상 재산 신고 내용을 두고 진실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새벽 고흥군 봉래면 외나로도 남쪽 해상에서 항해하던 39톤급 예인선에서 불이 나 1시간여 만에 모두 진화됐으며 승선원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전남 최대 산림복합 휴양 공간인 구례 지리산 정원이 전라남도 제3호 지방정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숲 정원으로서는 전라남도에서 유일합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신규로 공공형 어린이집 13곳을 선정했습니다. 신규 선정 어린이집은 3년간 보육교사 급여 상승분과 유아반 운영비 등을 지원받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마다 지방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여러 전략들을 세우고 있는데요. 순천시의회에서도 지방소멸 위기대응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지방소멸 해법 찾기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위원장 맡고 계신 순천시의회 이복남 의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의회 지방소멸 위기대응 특별위원회가 지금 꾸려져 있다고요.
<laughs> 네네.
어떻게 위원분들이 구성이 좀 되어 있습니까?
지난 7월 회기 때 순천시의회 지방소멸 위기대응 특별위원회가 구성이 좀 됐고요. 제가 이제 대표 발의를 했어요. 그리고 9명으로 구성이 됐는데요.
네.
제가 이제 위원장을 좀 맡았습니다. 그리고 부위원장에 최미희 의원, 그리고 나한수, 김영진, 우성원, 김태훈, 양동진, 이세은, 장경원 의원님 등 한 9분으로 좀 구성이 돼서 지방 소멸의 위기 진단과 또 대응 전략, 또 제도 개선 관련해서 한번 내년도 25년 말까지 한번 방안을 한번 마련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지금 구성한 지 한 2달이 조금 지났습니다.
그렇군요.
네.
내년 말까지 일단은 활동 시한으로 잡고 계시고요.
네, 네.
그렇군요. 저희 방송에서 정광현 의원과도 저희가 좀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의회 내 지방소멸 위기 대응 연구 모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순천시 의회가 이 지방소멸 대응에 굉장히 적극적인 것 같습니다.
네. 지방 소멸은 또 순천시의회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또 지방의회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입니다.
네.
그리고 순천시의회에서는 우리 정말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정광현 의원님께서 지방 소멸 위기 대응 연구 모임을 전반기 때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1년여 정도 활동을 했는데 이번 지난 9월에 사실 활동이 좀 종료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연구 모임은 좀 활동이 끝났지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방 소멸 위기와 관련해서 굉장히 이거는 우리가 함께 좀 대응하고 전략을 모색해야 될 이런 긴급한 사항이기 때문에 다시 후반기에 제가 이제 특별위원회를 다시 구성을 해서 지난 전반기 때 연구 모임에서 연구했었던 이런 성과들, 이제 예를 들면 이 지역 우리 순천의 인구정책과 관련된 기구 조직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내용과 또 생활인구 정책을 도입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제안들을 또 연구 모임에서 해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전반기 때 해주셨던 이런 연구 모임의 성과를 조금 더 저희가 좀 이렇게 받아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전략을 어떻게 짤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을 특위가 좀 한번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7월이면은 이제 한 두어 달 지났는데 그 사이에는 어떤 활동들을 좀 해오셨습니까?
네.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연구 모임의 성과들 또는 거기에서 얘기됐던 것들을 집약해가지고 가져오신 거고 또 어떤 활동들을 또 하셨을까요?
네. 예. 이제 사실 여름이 더웠잖아요.
네.
그래서 더울 때 또 구성이 돼서 밖으로 이제 활발한 활동을 하기에는 약간 또 이렇게 기후적인 환경도 좀 있었고 그래서 중간에 저희가 여수에서 지방의원들을 대상으로 지방소멸 또 직무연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위기대응 센터에서, 인구감소 위기대응 센터에서 또 나오셔서 전반적으로 현재 지방소멸의 현황과 위기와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내용으로 전남 지역 또 의원님들 대상으로 이제 직무연수가 있었는데요. 거기 저희 이제 특위위원님들께서 그리고 이제 또 관심 있는 또 지난번에 그 연구 모임 위원님들께서 함께 참석을 해서 굉장히 좀 심도 있게 저희가 지방소멸에 대한 또 공부도 좀 하고 위기에 대해서 위기이구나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체감을 좀 한 직무 연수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어 번 정도 저희가 특위 회의를 하면서 앞으로 이제 이 초기이기는 하지만 앞으로 전략을 좀 어떻게 짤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하고 조금 심도 있게 방향에 대한 논의를 좀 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내년 말까지 활동 시한을 잡고 계신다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단계별로 좀 로드맵 같은 걸 설정한 게 좀 있습니까?
예. 우선 이제 활동을 하려면 지방 소멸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현재 우리 지역의 좀 현황은 어떤 건지 어떤지에 대해서 진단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 지방 소멸이라고 하는 거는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서 사실 인구가 감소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청년 인구가 수도권으로 많이 이동을 지금 해가고 있기 때문에 지역의 지금 인구 감소, 특히 청년 인구 감소에 따른 지방이 그 무거주화되거나 또 과소 지역화되는 현상을 지방 소멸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수도권 총 인구하고 비수도권 총 인구를 한번 살펴보니까 2022년도에 역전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총 인구 전 연령 대비해서 22년 대비 역전이 됐었고, 그다음에 청년 인구, 그러니까 19세에서 34세까지 청년 인구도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모든 지자체에서 청년 인구가 2000년 이후에 수도권으로 전부 집중이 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방 소멸 위기가 가속화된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 저출산, 그다음에 고령화, 청년 인구가 어느 정도 지금 우리 지역에 심각한 상황이며 어떻게 좀 대책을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해서 분야별로 의견 청취와 간담회를 좀 진행을 하고 또 뭐 사례조사와 또 토론회 세미나 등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좀 이렇게 그 어떤 그냥 그 분야별로 저희가 좀 찾아가는, 예, 뭐 농업, 농촌, 또 청년, 또 복지, 여성, 뭐 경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찾아가는 뭐 간담회 토론회를 조금 좀 이렇게 활발하게 좀 그 의견들을 받아서 여기에 따른 국가 차원에서 관련 법을 어떻게 좀 개정을 하고 제정을 할 것인지에 대한 또 촉구안도 좀 저희가 만들고 또 지역에서 인구 그리고 지방 소멸과 관련해서 관련 조례 재개정이 어떤 부분들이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함께 또 검토하면서 촉구하는 이런 활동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항상 얘기가 나옵니다마는 현장에 답이 있다고 하니까 그 현장에서 답을 찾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만나고 그 의견들을 청취하는 그 작업도 좀 시작을 하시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네. 예, 예. 예.
아까 이제 9분으로 구성됐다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다양한 의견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또 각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님들이신 만큼 또 지역 특성들 이런 것들에 대한 파악들도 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맞춤형 특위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 맞춤형 그 찾아가는 어떤 뭐 간담회 토론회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 지금 특위위원님들이 9분으로 구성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분야별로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이제 저는 특위를 좀 총괄하고 또 우리 부위원장을 맡고 계신 최미 의원님은 특히 이제 복지 또 여성 쪽으로 굉장히 이 활동을 좀 또 집중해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복지 분야나 여성 이 분야는 최미 의원님이 좀 담당하고 그리고 이제 문화예술 쪽에는 또 잘 아시다시피 우리 나한수 또 의원님께서 담당을 해주시고 또 김영진 의원님은 우리 이제 고령화 대책이라든지 또 이렇게 중장년층의 어떤 이런 사안에 대해서 저 담당을 좀 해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우리 지방 소멸에 있어서 가장 우리가 좀 눈여겨보고 챙겨봐야 될 부분이 농업, 농촌 쪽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 우성원 의원님과 또 장경원 의원님이 실제 또 농업, 농촌 또 지역구시거든요. 우리 이제 물론 김영진 의원님도 농업, 농촌 쪽 지역구이시긴 하지만 특히 이제 우성원 의원님과 우리 장경원 의원님께서 농업과 농촌 쪽에 지방 소멸 관련해서 잘 이렇게 좀 챙겨보고 현장에 가서 저희가 정말 좀 직접적인 목소리를 좀 들어서 많은 분야를 저희가 는 아니더라도 집중해서 한두 분야라도 좀 발굴해서 개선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김태훈 의원님은 또 일자리와 경제 부분을 좀 담당을 해 주실 것 같고, 양동진 의원님과 이세훈 의원님은 또 청년 분야, 그리고 또 특히 우리 양동진 의원님은 또 신대지구이기 때문에 여기도 젊은 층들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젊은 또 청년들의 목소리를 많이 좀 받아주실 것 같고, 우리 이세훈 의원님께서도 특히 이제 아동과 보육 또 이쪽으로도 굉장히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분야에 있어서 또 분야별로 정말 맞춤형으로 우리 특위 의원님들께서 잘 맡아주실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염두에 두고 특위를 구성한 건 아닌데 어쨌든 이분들이 다 그렇게 분야를 맡을 수 있을 만큼 관심도 있고 또 대표성도 있는 분들로 이렇게 구성이 된 거네요.
그렇죠. 네, 염두에 하고 <laughs> 제가 염두를 하고 그렇게 구성했어요. 예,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린 분야들이 사실 지방 소멸 위기를 가져온 어떤 사안이기도 하고, 또 여기에서 저희가 전략과 또 방안을 좀 찾아야 될 또 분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특위 구성할 때 이런 분야들과 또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활동하실 의원님들을 함께 또 저희가 또 이렇게 의견을 나누면서 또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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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지방 소멸 해법과 관련해서는 지방이 살만한 곳이 되는 것, 정주 여건 이 부분에 가장 좀 관심을 좀 둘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일자리 뒤에서 좀 여쭤보겠습니다만 일자리도 또 있고요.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아까 모두 말씀에서 청년농 지원과 청년농이 굉장히 지금 감소하고 있고 또 예산을 효율적으로 좀 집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지방 소멸 위기에 있어서 가장 심각한 지역이 물론 도시도 있지만 저는 농촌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2047년이 되면 거의 지방 소멸의 위기에 우리 국토 전체가 해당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우리 그 농촌 지역을 보게 되면 사실 하루에 그 1년 안에 그 구성되고 있는 그 인적 구성원들이 그 다음에 되면 굉장히 숫자가 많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이게 지방 소멸에 어떻게 보면 큰 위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농촌 지역 지방 소멸 위기가 지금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인구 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에 보면은 이 지방 소멸 위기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 정주 인구를 유입을 좀 해야 되고 또 체류 인구도 증대를 좀 해야 되고 이 안정적인 정주 환경을 만들어서 사실 지역 공동체가 좀 활성화하게 하는 부분이 이 특별법에도 이렇게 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도농 통합 지역에 있어서는 이 도시하고 농촌이 같이 이렇게 그 상생해서 발전하는 이런 공동체를 활성화할 수 있는 전략과 정책이 추진이 좀 먼저 되어야만이 특히 우리 순천처럼 도농 통합 지역에 있어서 지방 소멸 위기를 조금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공동체가 좀 살아있는 정책들, 이 부분이 우선적으로 좀 추진이 되어야만이 이 도농 복합 지역인 지역에서 지방 소멸 위기를 조금 늦출 수 있는 어떤 이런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최근에 나온 뭐 예측을 보면은 뭐 순천하고 광양 정도가 소멸 위험 지역에서 이렇게 제외가 좀 됐던 부분이긴 한데 뭐 이게 뭐 안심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나마 순천 같은 경우는 이제 정원박람회 성공 개최로 도시 경쟁력이 좀 높아졌고 생태를 기반으로 한 도시 전략 이런 부분이 좀 나름 인정받은 게 아닌가 하는 뭐 그런 분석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아무래도 작년에 국가정원 국제정원 박람회로 인해서 순천이 많이 뭐 그 전에도 알려져 있었지만 많이 알려져 있고 또 정원 박람회를 통해서 순천을 찾아오고 또 순천에 와서 아, 굉장히 좋은 살만한 도시구나라고 하는 걸 많이 또 느끼고 실제 또 순천에 와서 거주하고 정착한 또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순천 그 정원 박람회가 순천시의 도시 경쟁력을 높였고 지방 소멸 위기에서 조금 이렇게 늦추는 역할을 저는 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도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방 소멸 대응 전략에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전략을 제안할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는 이제 정주 여건 개선과 또 생활 인구 확대와 지역 경제 활성화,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지방 소멸 전략으로 좀 제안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 정원 박람회를 통해서 순천시의 정주 여건과 정주 여건이 개선되었다라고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다만 여기에서 지방 소멸 위기를 저희가 좀 늦추려면 생활 인구를 지금 현재 단계에서 좀 확대를 하고 또 지역 경제 활성화를 할 수 있는 좀 맞춤형 계획이 지금 좀 더 빠르게 좀 진행이 저는 돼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아.
그래야만이 지금 지방 소멸 위기 도시에서 지금 제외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게 긍정적으로 봐야 될지 부정적으로 봐야 될지 이건 아니거든요.
음.
긍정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안이하게 대처할 경우에는 오히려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약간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우리 순천이 지방소멸 위기 지금 도시에서 제외됐어라고 하는 부분이 물론 포함되어서는 또 안 되겠지만 제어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저도 모르게 또 주변에 어떤 분들도 만나게 되면 약간의 안도의 어떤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
우리는 괜찮대, 우리는 살아남는데 뭐 이런 생각들.
네네, 그런 생각이 좀 있거든요. 의도하지는 않지만 그런 좀 느낌들이 있습니다. 느낌 아닌 느낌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 자체가 좀 위기다.
네.
그래서 지금 인구 이게 인구를 어떻게 늘릴 것이냐 이런 정책도 있지만 이 위기를 정말 위기로 좀 이렇게 받아들이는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방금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 얘기를 하셨습니다만 여기하고도 또 맞닿아 있는 것 같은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주여건 개선뿐만 아니고 지역 내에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지 특히 청년 인구들 같은 경우 외부로 나가는 대신 순천에서 살 수 있을 텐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떤 좀 구상들을 좀 갖고 계신가요?
네, 사실 일자리라고 하는 게 금방 이렇게 만들어지거나 늘어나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순천은 뭐 소비도시이기도 합니다만은 최근에 뭐 2, 3년 안에 보면 방금 말씀드린 우리 정원, 국가정원도 있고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또 지금 이제 순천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관련해서 지금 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문화도시라든지 또 이런 부분을 통해서 좀 일자리를 지금 늘릴 계획으로 있고 저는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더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우리 행정에서는 일자리 확대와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주민들이라든지 또 청년들에게는 이게 체감이 안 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아까 그런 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지역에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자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행정에서만 구상할 게 아니라 이게 조금 더 좀 이게 좀 구체적인 내용들이 좀 드러나게끔 진행 경과라든지 어떤 내용들을 조금 더 홍보하고 좀 참여하게끔 하는 이런 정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질문 준비한 게 굉장히 많은데 오늘 뭐 절반 정도밖에 못해서
네. 아이고, 어떡하나? <laughs>
중앙정부의 역할이랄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과 관련된 건 추후에 다시 한번 좀 저희 방송에 출연해서 말씀을 좀 나눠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 네네네. 그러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천시의회 지방소멸 위기대응 특별위원회 이복남 위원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세계유산축전 지금 순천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지금 중반쯤 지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선암사와 순천 갯벌을 중심으로 유산의 가치와 의미를 알리는 순천 세계유산축전이 지난 1일부터 시작해서 10월 한 달 동안 순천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선암사와 순천 갯벌뿐만 아니라 이 둘을 연결하는 도심 속 오천 그린광장까지 공간을 확대하면서 다양한 프로그램과 공연, 체험 등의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세계 유산축전의 진행 상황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제가 직접 선암사 이 전문가 투어에 참여해봤는데요.
네.
오천 그린광장 주차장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선암사로 이동해서 선암사의 역사와 주요 인물 그리고 사건 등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선암사 곳곳을 둘러봤습니다. 순천대학교 사학과 이종수 교수와 함께 떠난 선암사 전문가 투어 현장 담아왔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일주문에 이제 왔습니다. 세속에 이제 복잡한 이런 마음들을 금방 이제 성성교를 지났습니다만은 마음을 물에다가 깨끗이 씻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만나는 이 일주문에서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그 안에 들어가서 부처님의 세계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라, 이런 의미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구역이 이제 바로 어떤 그 법당, 주법당이 있는 공간인데요. 대부분은 조선시대의 건물과 양식인데 다만 이 탑은 신라말 고려초의 탑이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또 이제 이게 보물로 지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다른 시민들도 물론 함께 했겠죠?
네, 2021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순천 갯벌과 2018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선암사는 순천이 보유하고 있는 소중한 세계유산인데요. 이 두 곳에서 모두 전문가 투어와 해설사 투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참여한 전문가 투어는 매주 진행되는 해설사 투어와 달리 10월 한 달 동안 단 두 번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많은 참여자들이 투어에 함께 참여했는데요.
네.
이 관광객은 물론 평소 갯벌이나 선암사를 자주 방문했던 시민들도 전문가의 자세한 설명이 더해지니까 순천이 보유한 이 세계 유산의 가치와 의미를 더욱 크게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안현희 씨의 말 들어보시죠.
이제 전문가가 소개해준 갯벌이고 세계 유산이 된 이유나 뭐 요소 같은 걸 설명해주니까 그런 면에서는 이제 좋았고, 선암사는 그래도 1년에 한 번 이상은 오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좋아하는 분위기여서 오지만 불교의 뜻이 많이 알지는 못했는데 오늘 그래도 좀 자세하게 알았던 거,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많은 사람들이 오랜 기간 꾸준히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기간적인 면이나 또 프로그램 기획적인 면에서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누구나 아, 가서 좀 들어볼까 하는 궁금증?
단순히 돌아보는 가이드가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전문가랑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한 달 내내 하는 것도 꽤 좋은 것 같고, 투어뿐만 아니라 뭐 체험할 수 있는 거, 뭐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올해 유산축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오천 그린광장, 여기 체험 공간 궁금합니다.
네, 오천 그린광장에서는 다양한 문화 공연과 전시, 체험 등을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아트갤러리에서는 순천 시민과 지역 작가들이 그린 선암사와 순천 갯벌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전시와 또 전통공예 원데이 클래스도 열리고 있고요. 분수대 근처에서는 유산 놀이터라고 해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각종 만들기부터 사진 찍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아, 네.
또 제가 방문했을 때는 공모를 통해 당선된 프로그램으로 이 승선교 녹차 양갱 만들기도 한창이었는데요. 세계유산축전 기간에 친구를 초대해서 순천의 세계유산을 소개하고 있다는 시민도 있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순천 사는 애가 놀러 오자 그래가지고 모르고 와서 약간 좀 뭔가 당첨된 기분으로 즐기고 <laughs> 있습니다. 지금 양갱 만들기 하고 개 모형 만들기 이 정도 하고 돗자리 피고 놀고 있어요. 뭔가 선암사에 다리 유명한 게 있다고 듣긴 들어서 저희는 내일 가보려고요. <laughs> 저녁에 공연 있다고 들었는데 옆에서 리허설하는 거 소리를 좀 들었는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우, 제가 순천을 너무 사랑해서 <laughs> 정원박람회도 한번 데리고 가려고 했고 이제 뭐 선암사나 송광사나 한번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저는 알고 왔거든요. 이제 뭐 탐조도 뭐 한다고 하고 이제 뭐 선암사에서 해설도 한다고 해가지고 선암사 내일 아침에는 한번 갈 예정이고 가면서 뭐 승선교 한번 <laughs> 보여주고 나중에 봄에도 뭐 겹벚꽃 피면 한번 다시 데리고 오고 한번 할 예정이에요. <laughs>
남은 기간 동안도 주요 프로그램과 행사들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오천 그린광장에서는 오는 19일 그림책과 클래식 선율이 만나 펼쳐지는 클래식 공연이, 25일에는 세계유산을 스토리텔링으로 표현한 마술쇼가 열릴 예정이고요. 순천 갯벌에서는 19일 뻘배 체험, 그리고 20일 순천만 풍어제가 개최됩니다. 선암사에서는 26일과 27일 1박 2일간 사찰 음식과 명상을 체험할 수 있는 산사 캠핑이 또 진행된다고 합니다.
정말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지는군요.
네, 이 순천이 품은 세계유산을 알리고 그 가치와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는 순천 세계유산축전. 이제 기간이 절반 정도 남았는데요. 맑고 선선한 가을 날씨와 함께 남은 기간 동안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